에보재팬 2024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종목 top6 토너먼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벽으로 가는 거예요.
모치 선수가 계속해서 구석에 몰리고 있는 상황.
자, 잘하면서 다시 한번. 와, 이거 안 놓칩니다.
공대고까지
정말 칼 같은 반응입니다. 템페스트.
똑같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이 다음에 어차피 낙불 상태이기 때문에 역가드도 의심해야 되거든요. 원스 이거는 한번 승부 뛰었습니다.
와,
한번 승부 뛰은 거예요. 이들 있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버스트 타이밍? 네.
자, 공작 할까 말까? 공작. 자, 비 조금씩 갈가먹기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오! 자, 앞이 대응 좋아요. 엄청 높게 받기 때문에 콤보도 되고 나쁘지 안 되긴 했는데 이거 충분히 이득 봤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정망? 자, 이거 후리기 로망도 가능해 지금. 과연 그 선택은? 그렇죠. 잡아주고. 자, 이거 볼카니가 또 왔는데 미스 한번 났고요.
모치 선수. 와, 여기서 황금 버스트! 아!
잡았습니다. 템페스트. 수 없거든요 사실.
야, 대단합니다.
텐트.
근접에 쌉바?
이게 이런 식으로 딜캐 당하면 점프하는 것도 지금 부담스러워요. 왜냐 공타 들어와!
야, 넘어가는 걸!
보고 반격기!
야, 잘 내밀었어요. 버스트 빠지고 템페스트.
자, 과연 따를 수 있을지. 백텐션인데 후리기 로망 조심해야 됩니다. 잘 막아주고 이번에.
야, 중하단 다 막았어요.
자, 아직 버스트라는 안전택이 있긴 한데 과연 이 자세!
아, 역가드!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야죠.
쫓아갑니다, 모치!
자, 과연 불더스트 콤보.
네.
어, 미스!
아, 너무 치명적인데요.
여기서 서로 잡기 한 번에 끝나기 때문에 이거, 아, 읽었어요!
우뚝뚝!
템페스트! 자, 이렇게 하다 끝날 수도 있긴 해요. 땅땅.
아, 역가드!
구르기. 아, 이거 한번 미스, 이거 미스 좀 큽니다.
잠깐만요. 어?
저거 EKD나 이런 거였을 텐데.
그래도 버스트가 있어서 한번 밀어냈습니다.
자, 옆보기.
달려가고 탈출?
자, 후리게치 잘했고요. 이거는 거리 좀 멀었죠.
아, 위험했습니다, Sanakan.
또 날아가고요. 내 끝이지만 해피켜서 이득이다 이 느낌.
아, 중단.
다시 한 번 더 집중.
아, 역가드.
역가드입니다. 뽑아치기 이번엔 정가드고요.
정가드.
이 정도는 한 발 줘도 된다. 가드 한 번 해주자.
아, 근데 지금 버스트 게이지가 없어서 위험하죠.
이게 위험해요. 공턴이 세다 했죠. 째고는 백텐션이기 때문에 엘리드 막강하고요.
네.
이거 잘 막아야 됩니다. 쉼이.
한 대 톡.
그렇죠. 이거 잡기, 이건 예측했어요.
야, 정말 침착합니다.
예, 이거는 잡기 하기 너무 뻔하기 때문에 상대 쉼이할 거다. 데우스 마키나 그리고 청설트 낙불이죠.
아, assault까지.
여기서 이제 커즈 뿌리면서 뒤로 가고 분식 깔고 넌 공주로 오겠지. 못 지우죠.
아, 망했습니다.
땅땅. 버스 빠질까? 땅. 황금버스 안 돼요.
접근.
한 발이면 죽는데 헤일로는 깨지기 직전.
버스트 기다리고 있어요.
정신집중 네 발 땅.
커스.
아하.
GB까지 좋고요.
잡기.
죽진 않아요. 죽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살려주는데 딱 숨통만 붙은 정도.
아니,
이제 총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 중단이니까 하다니까 잡기니까 중단이니까 하다니까 중단 땅 뽑아치기
살아만 있네요. 세트 스코어 3대0 사나칸 선수의 승리입니다.
올라갔습니다. 사나칸.
Winners final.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상황.
아, 지금 약간 흔들리고 있거든요. 자, 오케이 건지면서 이렇게 5살짜리를 무참하게 한 틱 남았는데 이거는 대시호크나 이런 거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한 번 더? 아, 살아만 있는데 아, 버틸 수가 없죠.
자, 카이가 등장해야겠죠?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역가드 자리 바꾸고요.
자, 스타일 차지 불이 이거 예, 거꾸리.
큰데요?
자, 이거 보존 괜찮습니다.
네.
이웨클라 쇼크 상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긴 합니다. 이거.
아, 그렇죠. 상황 거의 동등이라서 여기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선디퍼 밴디트 리볼버 로망 하지 않을까?
버스트는 뺐습니다. 모치 선수.
오, 자, 이거는 공중 카메라 워크 때문에 안 보였어요 이거.
88로망 이후에 콤보 깔끔하게 마무리.
베이퍼 서스트까지.
아, 안자에스가 이기나요?
자, 원에스. 자, 이거 히트하기 그거가 잘못됐고요. 자, 차지.
아, 하단?
야, 이거 청로 일부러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올라 청로망 중단은 하는 척하면서 하단.
네.
이거는 모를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까 당하는 거죠, 사실은.
그렇죠?
네.
약간 지식의 저주입니다.
<laughs>
몰랐으면 그냥 앉아가다 하면 되는데.
네.
자, 잘 바꿔주고 바운드 콤보 점디 잘 때려주고요.
야, 2타 안 맞았어요.
뿌드라 쇼크 상태면 이득 이렇고
아, 오케이. 자, 여기서 한 번 더.
잘 갖고 한 틱은 남긴 합니다.
네.
하지만 낙불 무투트 쓰기에는 좀 약간 리스크인데 과연 저는 오!
아, 한 번 낚시.
아, 하단!
아, 정직해요.
선수는 여기서 네가 드디어 한번 reversal 베이퍼스 나올 때 됐다 해가지고 뒤로 뺀 건데 잡게 나왔다. 오, 얘 멘탈 나갔다. 그럼 여기서 적설트 압박 계속해서 이어가서 한번 나왔죠 이거.
페이퍼.
하지만 큰 데미지는 아니에요.
아, 달려가.
아, 무뚜뚜! 여기서 리스크 약간만 터트려 죽일 수 있거든요. 자, 이거 공잡 커트.
아, 그런데 리스크 게이지를 회복했습니다. 모치.
자, 버스트 타이밍 과연 안 쓰고요.
야, 이걸.
황금버스? 아하, 커트 출하라. 기계 차는 거를 노린 거였는데.
아, 이 볼카닉.
오!
아, 잠깐.
그래서 카운터!
잠깐.
바운드 콤보 들어가고요. 너무 아픈 거. 타이런트? 아, 어서트로.
아,
이것도 무뚜뚜 신경 써야 돼. 무뚜뚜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과연 그의 선택은? 일단은 중하단?
하단.
하단 마무리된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 어떻게 때려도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매치 포인트 추라라 정말 마지막 라운드가 될지.
어서트
야, 콤보가.
라이드 라이트니.
딱 50텐지 거의 찼고요.
네.
절반피.
어떤 압박 보여줄지. 아, 대시킥.
계속 질러서 막힌 거라서. 자, 이거 버스 쓰라고 한 건데 여기 써야 되거든요.
아, 쓸 수밖에 없죠.
아하, 잡아냅니까 추라라.
갔습니다.
자, 텔레포트 두 개입니다. 이거 붙어야 돼, 붙어야 돼요. 도망치기 전에 잡아야 됩니다.
야, 지금 덱 그렇게 좋지 않아요.
자, B 박수 한번. 자, 오늘 스윙 많이 하고 있는데 약간 좀 선수분이 이 습성 아래가지고 대놓고 압박이 좀 나아 보여요.
아,
자, 마나 채우고요. 지금 잘 붙긴 했습니다.
지금 사실 째고 기회거든요.
드디어 한번. 자, 샌드위치 압박 정가드로 엘리시움 드라이브.
아, 역간. 이거는 Gobou 선수의 덱이 좀 따라주지 않았다.
자, fireball. 그렇지, 이런 식으로 메턴 좀 깔려야 중력구까지 있고.
아, 이건 좋아요.
자, 웨이브 강화하면서 이제 마나 채우면서 깔리거든요.
네.
오, 이거 어떻게 막았나요? 가드 좋아요. 쉽게 막힌 게 아닌데.
중단 잘 막네요. 하지만 버스트 막혔습니다.
자, 확실하게. 오, 자, 이거 커닝 페이퍼를. 자, 이러면 낙불이 안 되긴 하는데 확실하게 턴 잡겠다 이거죠. 5대 상황에서.
그렇죠? 사실 예.
어차피 이제 빼면서 와야 되는 거 째고기 때문에. 자, 후리기 못합니다. 자, 계속 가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왔죠, 왔죠, 왔죠.
아, 여지를. 아, 스태프
아스카드 더스 이제 안 보여요.
스텝 있는데 이미 그런 경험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아스카 테마월드.
Gobou 선수.
자, 덱 또 새로 뽑습니다.
돌려주고 돌려주고. 아, 스태프 위치.
자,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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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세 번씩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경직이 후리기는 안 닿고요.
야, 아직
자, 안 내려옵니다. 째고 공중에서 선상태에서 죽었어요. 똑같이 땅을 밟기 전에 잘 때렸고.
야, 너무 무섭습니다. 아스카가 지금 무적기가 뽑혀있는 상태는 아니네요.
맞습니다.
이러면 방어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버스도 있고 여차하면 한번 EPP 시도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버스트 한번 아끼자 이런 생각 나올 텐데, 그러니까 풀려버렸죠.
네. 아, 힘들죠? 예.
자, 이거는 지금 마나 없지 않나요? 그러면 마무리각이 확실히 나올 텐데 빵!
네.
자, deflect 순간에도 하나 아껴주고 하나 아껴주고 역가 넘어가고 지금 상정하고 있죠 지금.
네.
공격 반응 좋아요.
아, 공중잡 거리 멀거든요, 이러면?
역가드 하는데 막았어요.
아, 중단!
미국 선수 막았어요. 한 번 더. 들어할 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엘리시언 드라이버로 깔끔한 마무리 미구미구.
세트 스코어 2대1로 앞서갑니다.
일단 최대한 안정적으로. 지금 나쁘지 않은 패입니다.
네. 지금 오, 좋은데요?
완벽한 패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런 시도.
텔레포트 하나에.
자, 두 개가 왔다 갔다 이제 후리기가 봐야 되는데 너무 멀어, 너무 멀어요. 텐션도 있어야 돼가지고 이 상태로 계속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아, 큐브.
10초 정도만, 10초 정도만, 10초 정도만.
못 움직여요.
아, 이러면 10초는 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추가
추가 시간 연장됐고 한 번 더 웨이브 갑니다. 자, 웨이브가 지금 5개, 5개. 한 번 더 하거든요.
아니 아직 더 막아야 돼요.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요. 자, 메트로 3개 더 깔립니다. 추가됐고요. 연장 스태프에서 2개 더 연장됐어요. 한 번 더 깔고 두 번 깔고 제압부도 있거든요.
아, 텔레포트 있거든요.
한 번 더 깔고 스태프 살 때까지 사지긴 했었는데 하지만 더스트 잘 막고요.
오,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하지만 체력도 없었어요. 자, 웨이브 갑니다.
아, 역가드 노려주고.
정가드. 와, 다 막았어요.
와,
미구미구.
버텼습니다.
이야, 중하다 다 막았어요.
미구미구의 턴.
버스트 빠졌는데. 자, 아직 마리아 코팅이 돼 있는데 이거는 안 죽긴 해.
네, 이러면은 네.
아직 안 죽긴 해요. 이거 죽는데요?
오, 월 브레이크.
와, 보정이 너무 좋게 들어갔네 이거.
Gobou 선수, 예. Gobou 선수도 이거 살 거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예, 이거 원래 살짝 살아야 되는데
예. 내용은 계속 똑같습니다. 예, 큐브 스펠 돌려주면서 큐브로 압박하는 그런 플레이인데 중단.
드디어 한번, 예, 약간 끌려면서 더 쓰기 때문에. 자, 이거 자, 시원하게 누운 상태에 자, 역가드 드디어 한번 이게 정상이거든요.
<laughs> 역가드. 예. 네.
자, 이거 오히려 자기가 거리 벌리면서 이거 하필 발가락에 걸렸습니다. 이거 아클레이스 한번 맞아버렸고.
가능한가요, 여기서부터?
자, 웨이브 한번 안 보였어요. 딱 겹쳤어요 이거.
야, 하필이면 큐브가 아, 스태프가
아직. 오, 웨이브 콤보 이거 뭡니까? 뒤에 있는 24 콤보! 콤보가 많이 돼서 뒤에 글자 커지는데 화면 절반을 가렸습니다. 공잡!
한 대?
아직 한 대! 딱 한 대만 됐는데 때릴 수 있나요?
아, 잡기!
미구미구 박수 한번! 다시 한번 가드미 자네요?
아,
한번 날려버리기.
가드 데미지.
우리게
미구미구 선수가 지금 가야 됩니다.
지금 카드 되게 그게 좋지 않아요. 지금 압박할 때 뚫어버리고 잘 바꾸나요?
네.
자, 피드 압박 역가드 마나시 코디 벗길 수 있나요?
아, 잠깐, 약간 모자라요.
후리기 수고해동 뽑아줘 메탈 한번.
야, 이러면 기회 오거든요.
이거 한 번 더만 막으면은 미국에서도 할만해요.
Gobou.
이번 웨이브만.
아, 이번 웨이브 버텨야죠.
하지만 마지막 웨이브만 막는다면 여기서 아, 끝났어요.
야, 잘 끊었고.
이번 하단 잡기 마무리 미구미구.
세트 스코어 3대2로 Gobou 선수를 꺾고 loser semi-final에 진출합니다. 네. 월 브레이크까지 거리 벌려주면서, 아, 못 벌렸어요.
자, 후리기 시동 조금 아파 이거.
조금이라고요?
뭐 이 정도면 살만하죠. 아, 읽었어요.
아, 황금막 막히면서 절망적입니다.
와, 그네 시동이라서 정 2도트 남기었는데 이거. 자, 좋은 방법. 아, 잡았고요.
잡기 좋아요, 심리.
아저씨 읽었고.
네.
자, 이거 텐션 등을 아하, 조심해야 되는데.
야, 좋은데요, 여기까지는.
자, 리스크에 잘 터뜨렸습니다 이거.
자, 월 브레이크 안 하고, 예.
리세. 어제 남 반반 상황이니까. 자, 이거 우리 끝거리 하필 걸려버렸고 다시 이지선다예요. 뒤자세 중단 둘런츠 다시 한번 자리 바꾸기, 또 자리 바꾸기, 자리 안 바꾸고 이번 하단한 로망 캔슬.
아니, 너무 쉽게 들어가는데요. 중단. 아, 하단. 살 수 있습니까?
야, 템페스트.
자, 이 다음에 이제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지금 상태라면은 역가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추가 압박 가능하고 그냥 뒤로 빼도 되고, 예, 뒤로 뺀 상태.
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Sanakan.
와치기. 아, 이거는 막기 힘들다. 좋은 판단. 자, 이거 한 번 근데 누워지면은 끝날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역가드가 이거 이렇게 이거 약간 좋아했는데
아, 자리 안 바뀐 건 다행입니다.
아직은 황로가 있습니다.
예.
황로가 타임 들키시면 안 돼요. 아, 들켰어요. 아, 이거 들킬까봐 2타 3타부터 써야 되는데 1타 써가지고.
야! 어?
자, 시도 한번.
기회 있습니까?
중중 잡기.
중단 잡기.
황로막 타이밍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를 오 후리기 카운터 시동.
아, 너무 아픈데요. 시동이 너무 아파요.
블리츠. 자, 이득이었기 때문에 야 아프게 들어갑니다.
중단?
이거 마지막 또 어서트 있기 때문에 ES OHS 하고 어서 아마 한 번 한 다음에 하필 뚫려봤습니다.
네.
이거 마무리가 나오거든요.
아, 게이지 있죠.
와, 템페스트.
세트 스코어 3대 0으로 winners final에 진출합니다. Sanakan 선수는 loser final로 내려갔고요.
자, 지금 약간 기본기를 오히려 더 섞는 모습.
네.
드디어 한번 컨닝 페이퍼 중단.
어?
자, 중력공이 두 개입니다.
중단을 쓰겠다 예고했죠.
한 번, 두 번 콤보를 쓰고. 자, 라이더팅 이거 막혔나요? 이거 회수했을 텐데.
좀 거리가 예.
아, 백텐션 날리기. 파생이기 때문에
<laughs> 안 지켰고, 예, 이거는 버스트 쓰기는 좀 어렵죠.
확정 아니었고. 그렇죠. 오, 자, 아, 이거 집착했어요. 째고처럼 바운드 콤보 왔다 갔다 하다가, 예, 박스 콤보거든요.
<laughs>
저거는 헷갈리면 합니다. 원했을 수도 있고.
맞상대를 어떻게 보면은 굳이 맞상대를 해주는 아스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한번 그냥 시동 때려주고.
밀어내고.
마나 없거든요. 마나 없거든요. 이거 버스는 확정 타고.
아, 큰일 났습니다. 버스트
오, 버스 방지하려고, 버스 방지하려고 읽혔어요.
아, 버스트 읽었어. 톡 지워주고요.
가고 싶거든요. 지금 미구미구.
아,
자, 이도 됩니다. 이거 마나를 채우느라 HP 다 소진해서.
네.
자, 청로마 점에스 묘지를 버려가지고 패 있었어야 됐는데.
아, 이거 신으로 그대로 밀겠는데요, 추라라 선수.
자, 또 타이런트 이번엔 배럴.
배럴 wall break.
저스트 타이밍하다 레이브고 아니면 아하 로망 하단
세트 스코어 3대0 추라라 선수 Sanakan 선수를 만나러 갑니다.
좀 아프졌어요. 저스트라서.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피 한번.
버스트!
야, 이거 커요. 읽었어요.
완벽한 예측 Sanakan.
그래서 데켄 콤보, 데켄 콤보 wall break까지 성공합니다. 청설트.
자, 이러면은 턴을 다시 한번 Sanakan 선수 가져가죠.
자, 청소트 깔아두기.
야! 아, 이게
이야, 예측한 건가요?
뭘 예측한 건지 모르겠지만 완벽한 타이밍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자, 이거 끝날 수, 아, 이거 좀 멀다 생각났네요.
잡기로만?
응? 이거 큽니다. 이거 큽니다. 후프가 나올 수도 있고 엘크 나올 수도 있고.
뚫리면
아, 다시 한번 하단.
잡기.
다행히 5대 5.
야!
자, 이거 어설트 차타 생각, 오, 오히려 크게 잡습니다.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이더 라이트닝 3타기 때문에 월프 되거든요.
네. 근데 벽만 부서지고, 아, 이후에도 한번 턴 가져가겠죠.
버스트 있기 때문에 한번 과감한 한번 할만합니다.
슈라라.
잡기라니요.
아, 과감해요.
다시 청설트.
반복이거든요, 이러면.
잡기로는 안 죽는 피기 때문에 그렇죠.
네.
갈가먹기. 오, 엘크.
너무 과감하고.
자, 아직까지 디플레 소모
아, 못 나가게 하려고 포지션 잡고 있었는데, 야, 여기까지 읽었나요?
봤어요. 오려고요.
빵!
아, 이거 오히려 deflect 같은 거에 밀렸기 때문에.
네.
자, 이런 스트레치 차지
잡고. 어우, 중간중간 잘 막아요.
점프까지 막타까지만 막으면 돼가지고. 오, 썬디퍼 어서트 디어클라까지 너무 멀긴 했습니다.
읽혔지만. 야.
앞이 한번 잘 바꿔줘. 이거 바꿔줘.
야.
자, 자원 충분해.
이러면은,
자원 충분해요. 여기서 더스트 막아주고, 아직 한 번 더 이득이에요.
아, delay? 허치고 달려가서 잡고.
그네스까지. 근데 크게 때리는 게 없습니다. 예. 데우스 엑스 마키나 있어야 되는데
네.
이도트거든요.
포지티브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면 스턴디퍼 로망 읽혔어요.
야, 이거 놓쳤죠?
오, 황로망 이거먹이 사나칸. 이제 충분히 벌 수 있고요.
아, 투자할 만하죠.
레바 상태. 스턴디퍼 청로마 스턴디퍼 어스까지 자리 바꾸시군요.
아, 안 바꿨어요.
너무 멋있거든요 이거. 근데 뚫려버렸어요. 이거 지금 역가드인 줄 알고 어서트까지 쇼크는 안 묻혔고요.
빵! 네. 네.
나불이 중요하다 이건데.
체력 50% 날라갔습니다. Sanakan 선수 잡기까지 허용하면서 위기.
차지 베이퍼 하단 이건 안 보였어요.
네, 버스트 쓸 수밖에 없었고.
자, 뒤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구식하나요?
네.
가이드 피가 많은데 자리 바꾸기.
오. 야, 이게 콤보로 다 들어갔네요.
데우스 마키나까지. 자, 총알 6발과 60%의 집중 게이지인데 버스 뺄 정도 충분합니다 이거는.
네.
땅땅. 여기까지. 오, 이거 갇혀버렸어요.
큰일 났는데요? 야.
아하, 반반 상황이었는데. 오, 이거 베이퍼 부적 끼어틈이 있긴 하거든요.
야, 저 거리에서 되네요.
자, 잘 뛰었습니다. 이거 버스는 차겠지만은 구석 상황이라서 오히려 좋아요.
네.
어서트.
아, 판단 너무 좋은데요.
자, 최고의 콤보.
상대 버스트 게이지 약간 깎아주고.
덴저 뜨긴 했지만 상관없습니다. 이거 이번만 뚫으면 돼요.
버스트! 살아남기 위한 버스트!
거의 다 왔거든요.
아!
사나칸!
갔습니다!
3대1 스코어로 다시 한번 그랜드 파이널로 진출합니다.
야, Sanakan 선수 해피 케이오스의 강력함을 보여주면서 일본의 츠라라 선수를 꺾고 템페스트 선수를 만나러 그랜드 파이널로 갑니다.
이야, 집념이 대단해요 지금.
좀이 아니죠?
예, 이거 키가 가깝기 때문에 일부러 쓴 모습인데
네. 아, 달려와서 넘어가려고 했나요? 실패했습니다.
커트 잡아주기 잡기 풀기였는데 오히려 좋아요.
사나칸.
그게 시동.
프레임 트랩 좋습니다.
이거 쉬하면 안 되죠. 자, 데스 마키나 다시 한번 총알 6발 채우면서
데우스 엑스 마키나. 네. 아직 역전 가능성 충분합니다. 체력 다 맞춰줬고요.
버스트 방지 약간 좀 예측하면서 하면은
아, 버스트?
한 번은 허용했지만, 오, 이걸 잡기.
와, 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앞구르기를 여기도 포디 직각하게 해주고요.
아, 이 순간적으로 당황할 수 있죠. 예.
자, 올라온다 한번
아, 자리 바뀌었어요. 그 사이에.
블리츠 이득 만들어주기 계속 이번에 하단 뚫리면 죽어요.
너무 너무 무서워요.
중단 하단 이선다 중중 마무리.
이게
자, 하단 짤 다시 한번 또 이선다 포즈 일단 밀고 중단 하단 이선다 최대한 안 맞기 위해서.
네.
근데 압박이 안 끝나요.
아, 이 리스크 게이지 어떻게 하나요?
이거 버스트 타이밍 재야 됩니다. 잘 됐죠? 잘 됐죠?
일단 살아났어요.
확정도 아니었고.
아니, 텐션이 없는데.
흐르기 잘 바꿔요. 잘 바꿔야 돼요.
예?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마지막 기회. 데스 마키나.
자, 그렇죠, 그렇죠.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르기 역가드는 한번 잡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좋은 선택지지만 리스크가 있어요.
네. 네.
와, 근데 그렇죠.
아, 구른다, 구른다.
과감하게
살긴 살았습니다.
버스트 오텐 있지만 잡기에 끝난 거라서 그렇죠.
네.
비벼주기 타격 한 번은 막을 수 있어요.
잡기 좋아요.
최대한 아프게, 최대한 아프게, 최대한 아프게.
네. 아!
아, 이거 한 칸 모자랐는데 하필.
자, 아!
아는 여기서 버스트 써가지고 막히거나 치면은 그 다음 라운드가 보장이 안 되거든요.
네. 어휴.
이게 이거 쓰는 이상 무조건 이겨야 돼요.
그래도 맞습니다.
역할인데 막은 또 템페스트.
라운드 가져간다는, 세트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쓴 거예요.
그렇죠. 자, 이거 하필 자리가 막혀서 이거 원한 거 아니었는데 의도한 거 아니었는데 하자 오히려 필드에서 압박한 느낌.
아, 그래도 아, 역가드.
역가드
그렇죠. 역가드 상황이 나오죠. 이러면
많이 깎았습니다. 많이 깎았어요. 자, 이거 언제 이게 템페스트 이거 뭡니까?
피로. 아니, 이러면 안 되죠.
역가드 마무리인가요 설마? 아직 잡아주고 잡아주고 버스트 방지 한 번만.
아직 한 번 버스트 못 써요.
한 번. 자, 안 죽이 돼, 안 죽이, 안전하게.
네.
안 쓰는 판단, 안 쓰는 판단.
안전하게, 안전하게.
두 대면 돼요. 두 대면 돼요. 두 대면 돼요.
아, 자,
아자자자자자자자자 더스 마무리.
중단이 왔어요.
바뀌 줘야 돼요. 한 대 더 줘도 되는데 아, 못 줬어요.
아, 카운터. 월 브레이크.
추가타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이선단 과연 그의 선택은 잡을 수 있어?
자,
막을 수 있나요?
잡기도 당하고 중단 중단
중단다 이선단! 왕로 굴러야 돼요, 굴러야 돼요.
그리고 자리 바꿉니다.
여기까지 공도 이해했는데 한대.
아,
우리기 그의 선택. 아, 이제 슈트롬은 네가 의식하고 있으니까 backstep 하겠지 하면서 후리기 100% 정답.
자, 이렇게 해서 EVO 2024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종목 우승자는 템페스트!
NYC.
한국의 사나카 선수를 물리치고 네, 결국 승자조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니, 사나칸 선수도 플레이 최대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 정말 잘했고 했는데 너무 깔끔한 말 그대로 완벽한 플레이를 한 템페스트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아, 정말 정말 레오의 포텐셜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선수죠. TempestNYC.
와, 이게 정말 따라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
네.
그런 경기력.